만 구 년 이제 좀 넘은 것 같아요. 십 년째 이제 근무했는데, 아우, 이제 퇴직을 한다라고 생각하니 너무 섭섭하고, 어쨌든 정도 들고 그동안 청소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모로 그래도 제가 음, 할 일은 제가 했고 그러는데, 에, 또 그만둔다고 생각하니 너무 섭섭하기도 해요. 선수들이 경기를 이겼다? 이럴 때는 아우, 사람들이 내가 에프씨에 다니는 걸 아는 사람들은 아우, 얘 F, 아우, 에프씨가 이겨야 되는데 저를 이제 막 응원하는 식으로, 아, 에프씨가 이겨야 되는데 아우, 요새 에프씨가 잘 나가고 아주 좋더라, 이렇게 저한테 얘기도 해주고 그럴 때 조금 보람이 있었죠. 저, 저도 마음이 뿌듯하고, 이렇게 한 번씩 경기가 또 이렇게 졌을 때는 아우, 우리 감독님 어떡하나, 감독님 어, 그걸 제일 저희 신경 썼어요. 너무 어떤 데는 눈물 날 정도로 마음이 아팠고, 그래서 정말 정말 감독님을 비롯해서 선수들이 다 건강하고, 지금 감독님, 지금 계시는 감독님이 항상, 어, 끝까지 승리에 승리를 거듭했으면 좋겠어요.